존경하는 학우 여러분, 우리의 진정한 힘은 정의와 진실에 있으며 그것이 항상 우리의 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의 운명은 언제나 우리 국민들의 손에 의해 결정되어 왔다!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! 여러분의 지지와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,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수호에서 나오는 꺾을 수 없는 진실된 힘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